사부대중께서는 모두 자리에서 일어나 불단 향해 합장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부터 불기 1569년 4월 1일 대한불교 조계종 종정예하신 중봉성파 대종사님을 모시고 증명으로 모시고 통도사 영축유락승가대학원, 염불대학원, 승가대학 입학식을 봉행하겠습니다. 먼저 3기 열애가 있겠습니다. 이어서 한글 반야심경 봉독이 있겠습니다.
마하반야바라밀다 심경관자재보살이 깊은 반야바라밀다를 행할 때 오니 공한 것을 비추어 보고 온갖 고통에서 건너느니라. 사리자여, 색이 공과 다르지 않고 공이 색과 다르지 않으며 색이고 공이요 공이고 색이니 수상행식도 그러하니라.
사리자여, 모든 법은 공하여 나지도 멸하지도 않으며 더럽지도 깨끗하지도 않으며 늘지도 줄지도 않느니라. 그러므로 곧 가운데는 색이 없고 수상행식도 없으며 안이비설신의도 없고 색성향미촉법도 없으며 눈의 경계도 의식의 경계까지도 없고 무명도 무명이 다음까지도 없으며 늙고 죽음도 늙고 죽음이 다음까지도 없고 고진열도도 없으며 지혜도 어둠도 없느니라. 얻을 것이 없는 까닭에 보살은 반야바라밀다를 의지함으로 마음에 걸림이 없고 걸림이 없음으로 두려움이 없어서 뒤바뀐 헛된 생각을 멀리 떠나 완전한 열반에 들어가며 삼세의 모든 부처님도 반야바라밀다를 의지함으로 세상의 깨달음을 얻느니라. 반야바라밀다는 가장 신비하고 밝은 주문이며 위없는 주문이며 무엇과도 견줄 수 없는 주문이니 온갖 괴로움을 없애고 진실하여 허망하지 않음을 알지니라. 이제 반야바라밀다주를 말하리라. 아제 아제 바라제 바라승아제 모지사바 아제 아제 바라제 바라승아제 모지사바 아제 아제 바라제 바라승아제 모지사바.
모두 자리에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학인 스님들도 편히 앉아주시면 되겠습니다. 각 교육기관의 2025학년도 신입생 입학 현황 보고를 하겠습니다. 먼저 영축유락승가대학원 신입생 인원은 전문반 3명, 연구반 2명이며 신입생 포함 현재 12명이 재학 중입니다.
이어서 통도사 염불대학원 신입생 인원은 전문반 13명, 연구반 15명, 신입생 포함 현재 43명이 재학 중입니다. 마지막으로 통도사 승가대학입니다. 신입생 인원은 14명이며 신입생 포함 현재 35명이 재학 중에 있습니다. 이상으로 2025학년도 신입생 입학 현황 보고를 마치겠습니다. 이어서 본사 영축유락승가대학원과 염불대학원 그리고 승가대학의 운영위원장이신 주지 현덕스님께서 신입생 스님들에 대한 환영사를 해주시겠습니다. 목탁에 맞춰 앉은 채로 반배로서 삼배예를 대신하겠습니다.
네, 한 번만 하시도록 하십시오. 불기 1569년도 영축총림 통도사 강원 율원 염불원 입학식을 오늘 봉행하게 돼서 큰 기쁨으로 생각합니다. 특히 대한불교 조계종 종정예하시자 영축총림 방장이신 중자봉자 대종사님께서 또 증명해 주시고 날씨도 아직 좀 찬데 오늘 친히 또 자리에 참석해 주신 뜻은 평소에도 우리 승가 교육 인재 양성에 늘 큰 뜻을 가지고 계셨기 때문에 오늘 또 이렇게 와 주셨습니다. 시대가 급하게 또 변모함에 따라서 또 우리의 또 승가의 전통이 또 많이 희석이 되는 이런 상황인데, 큰 스님께서 우리 전통에 대한 그 소중함을 늘 강조하시고 우리 승가 교육의 그 일환으로 또 삼으셨습니다. 이 통도사는 일하고 수행하고 이것이 둘이 아닌 하나로 늘 현장에서 이론을 중시하면서도 그 생활 실천에 큰 교육의 어떤 목표를 가지고 그 가풍으로 늘 내려오고 있습니다. 특히 강원 우리 입학하신 스님들께서는 또 귀하게 또 입산 출가하시고 우리 통도사 강원에 들어와 주셨는데 다소 또 적응하기가 쉽지 않고 또 힘든 여러 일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만은 이 모든 것이 기초를 튼튼하게 하는 그 일환으로 또 생각하시고 일주문 앞에 또 청규를 우리가 늘 중요하게 또 여기고 또 지키고 또 강원에서 서로 화목하고 화합하는 그 생활 또 정진을 통해서 또 졸업하실 때는 또 멋진 승가의 하나의 대장부가 돼 주시는 그날까지 정진 잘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특히 또 염불원 스님네들께서 많이 또 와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사중에서 미력하나마 또 정진하시는데 불편함이 없도록 최선을 다해서 외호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입학식에 감사드리고 축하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예, 다음은 본사 염불대학원 원장이신 법산스님께서 축사를 해주시겠습니다. 목탁에 맞춰 앉은 채로 반배로서 예를 대신하겠습니다.
영축총림 통도사 강원 율원 염불원의 신심을 가지고 부처님의 행을 따르고 가르침을 익히고 부처님을 찬탄하기 위해서 오신 여러분들을 진심으로 환영하는 바입니다. 우리 통도사는 신라 시대부터 1380년이라는 전통을 가진 교육과 계율과 의식의 도량으로서 그 면모를 더욱더 잘 갖추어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오셔서 앞으로 통도사의 면모를 더욱더 일구어서 여러분들이 수행생활에 많은 지침이 되고 여러분들이 우리도 부처님 같이 수행을 잘 해주시기 바랍니다. 특히 우리 종정예하께서는 교육에 가장 관심이 많으셔서 교육이 우리 미래에 가장 큰 보람이다 하는 걸 생각하시고, 또 주의신께서 또 여러 소임자 스님들께서 관심을 가지고 잘 여러분들 그 수학에 수행에 협찬해 주시고 해서 애호해 주시고 해서 대단히 감사함을 느낍니다. 여러분 통도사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은 율원 염불원 강원 신입생 대표의 고불문 낭독이 있겠습니다. 대표로 강원의 향음스님 앞으로 나와주십시오.
고불문 거룩하신 삼보님 전에 귀의합니다. 오늘 저희 신입 학인들은 부처님의 가르침을 따르고자 출가의 인연을 맺고 이 도량에 모였습니다. 마니와 장삼을 갖추고 수행자로서 첫걸음을 내디디며 삼보님 전에 깊이 감사드리고 서원을 밝히옵니다. 초발심 자경문의 한 구절로 저희의 서원을 대신하겠습니다. 수유제학이나 무계행자는 여보소대하되 이불기행이요 수유근행이나 무지혜자는 요광동방하면서 이향서양이니라. 유지인의 소행은 증미작반이요 무지인의 소행은 증사작반이니라. 공직킥식하야 이위기장호대 부지학법하야 이계치심이니라. 앞으로 계율을 지키고 선정과 지혜를 닦아 참된 수행의 길을 걷고 중생을 이롭게 하겠습니다. 나무 석가모니불, 나무 석가모니불, 나무 시아본사 석가모니불.
예, 공지사항 말씀드리겠습니다. 식이 끝난 후 금강계단 앞에서 기념사진 촬영이 있겠습니다. 촬영 순서는 율원, 염불원, 강원순이 되겠습니다. 입학 기념사진은 파일로 받으실 수 있도록 홈페이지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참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사부대중께서는 모두 자리에서 일어나 불단을 향해 합장해 주시기 바랍니다. 사홍서원을 올리겠습니다.
이상으로 제21회 영축율학승가대학원, 제7회 통도사 염불대학원, 제72회 통도사 승가대학 입학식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스님들께서는 사진 촬영 위해 금강계단 앞으로 이동해 주시기 바랍니다.